에, 오늘은 흔히 알려진 말 중에 하나인 부자는 삼대 가지 못한다는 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 이와 같은 말이 고사성어로 부불삼대라고 하죠. 그런데 그 말이 과연 신빙성이 있을, 있느냐 하는, 하는 것입니다. 또 빈불삼대라는 말도 있더군요. 이, 이 또한 신빙성이 있을까 하는 의문이 들기도 하, 합니다. 왜냐, 왜냐하면 인류 역사, 역사를 거슬러 올라가서 부자는 삼 대 가지 못한 사례가 흔, 흔치 않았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한 예로 경, 경주 최, 최국선 가문을 보더라도 그 가문이 십이 대째에 이어져 왔, 왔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 그리고 어, 우당 이회용이라는 독립운동가 가문이 있었습니다. 그분은 십육 세기 지금의 국무총리급의 벼슬을 했던 오성, 오성과 한음의 주인공 이항복이라고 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이항복이라는 사람의 육, 대 손쯤 된다고 하더군요. 물론 그, 그 이회영 일가가 독립운동 운동을 하느라 그 물론 초창기에는 그러니까 이십 세기 초에 우리나라가 한일 한일 아니 한일 합방이 과거에 쓰는 명칭이라서 경술국치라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우리나라가 일제에 완전히 국권을 빼앗, 빼앗겼죠. 그때 당시 그때까지만 해도 이회용 일가는 고래등 같은 기와집에 한 집에 모여서 전 재산을 정리하고 만주로 이주하게 됩니다. 아, 물론 소유한 자산은, 자산은 대부분 독립운동에 투자를 했죠. 또 그, 그것으로 신흥무관학교라는 두, 두뇌, 당시 항일 두뇌들과 독립군들을 양성하는 기관으로, 기관으로 운영을 하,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때까지는 그렇게 의식주에 그, 그, 크게 영향을 받진 아, 않았던 것으로 판단합니다. 그런데 그, 그 가문이 몰락하게 된 것은 일제 식민 통치가 오래되면서 결국 그 일가 중 형제들, 형제들은 대부분 아사를 하거나 옥사를 했죠. 그렇게 그의 가문은 완전 몰락을 했다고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당시 그의 가문은 경기도 포천에 오늘날로 치면 시가 육백억에서 천억대에 달하는 과부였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그의 가문이 완전히 몰락한 것도 아닙니다. 당시 이회영 일가 형제들 가운데 이시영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유일하게 그분, 그분만 살아서 해방 후까지 사, 생존하셔서 귀국을 하, 하게 됩니다. 그 후로는 자유당 정부 초대 부통령을 지내, 지내기도 했습니다. 지내, 그리고 그 자손들 중에는 디, 디제이 정부 초대 국정원장을 지냈던 이종찬과 이, 현, 현역 국회의원인 이종걸이라는 분이 지금 활동하고 계시죠. 활동하고 계시죠. 이종찬은 오래전부터 공직생활을 하, 하, 했고 십사 대 대선 전에는 새 한국당이라는 정, 정당을 창당해서 대선에 출마하기도 했습니다. 비록 중도 사퇴를 하긴 했지만요. 그렇게 여전히, 여전히 그 가문의, 가문에서 기념사업회를 맡고 있, 있기도 합니다. 그 어찌되었든 부, 부자가 삼대가지 못한다는 말, 말이 어떻게 보면 이것을 뒤집어 보, 보, 보도록 하면 그 기업의 입장에서 보면 창업주가 시, 시, 씨를 뿌리면 그 아들은 열매를 맺고 그 손자는 그 거두게 되는 거죠. 그, 그런데 거둔다고 그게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 후로 땅을 더 확장해서 그렇게 해서 넓혀가면서 번갈아 씨 뿌리고 열매를 맺고 그렇게 거두는 것을 반복하게 되는 거죠. 구글이라는 기업이 있, 있, 있습니다. 지금 이 구글로 하여금 전 세계에서 유튜브를 할 수 있는 거지 않습니까? 아, 물론 구글이 삼 대를 가, 가진 않았, 않았습니다. 삼 대 가지 경우에 따라서 당대에서 대를 이어서 나타날 수 있는 효과가 나타날 수도 있고, 그것이 만약에 당대에서 업적을 이루지 못하면 그, 그 자손 때에서 에서 효과가 나타날 수 있는, 있는 경우가 많, 많습니다.
그, 요, 요즘 흔히 삼 대째라서 거의 끝났다고, 끝났다고 말이, 말을 하고 있는 북한의 김부자, 김부자의 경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그 권력의 삼 대째지만 권력의 기반, 기반을 다질 수 있는 그 부를 축적한 것은 사실상 사대째거든요. 왜, 왜냐면 그는 더군다나 본관이 김해 김씨니, 김씨니까 가야 왕속인, 왕손입니다. 그, 그런데 가야가 멸망하면서 신라 진평왕 때 뿔뿔이 흩어지게 되고 결국 그 생존자들은 그 후, 결국 산속에서 들어가 화전민 생활을 천년 동안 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우리나라에서 기독교가 들, 들어오면서 점차츰 하산을 하는 한, 하기, 한 일가도 있었는데 그 김계상이라는 사람이 그 김정은의 증, 증조인, 증조부인 김, 김계상이 진주에서 민란에 연루되어서 그냥 뭐 빈손으로 뭐 올라왔기 때문에 뭐, 스, 뭐 남는 게 없었, 없었습니까? 그래서 기, 그, 그의 아들 김형직도 할 수 없이 하전민 생활하다 한 지역 거부에 의해서, 의해서 집사로 채용을 하, 하게 됩니다. 그의 성, 성실한 행, 행동에 결국 그 유언을, 유언에 따라 그 토지를 김형직 일가에게 물려주게 됩니다. <clears throat> 그렇게 우리, 그렇게 부, 부자가 삼 대 가지 못한다는 것은 아마도 복권에 당첨되어서 결국 그런 복, 당대에서 결국 그거 말아먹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 그러한 말이 생기기도 합니다. 또 부, 가난한 사람은 삼 대를 못 간다는 것도 사실 그 어쩌면 그것도 운명론에 머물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는 생각과 마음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네 하얀색깔 좋아하고? 이거 엄마 미안하다. 미안하다.
시간이 임박했으므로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